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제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환영하고요. 이 시간에 제 앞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. 수량은 부족한데 많지 않다는 거죠. 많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입고시켜서 물을 살짝 먹인 요 아이 이름은 러스트 네일이라고 합니다. 적심군생이고요. 요 아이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생겼어요. 얼굴이. 그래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삼두 요거는 가장 작은 게 3두예요. 요 아이랑 두수가 가장 작은 게 3두인데 보니까 적심군생인데 흙 속에도 보니까 제가 흙도 다 받고 하엽도 다 떼었어요. 다 떼었는데 요 조금 오래 묵었으니까 잎장이 좀 많이 작아지고 그런데 물을 너무 굶겨가지고 제가 가지고 오자마자 보이시죠? 뿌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적심 자국은 안 보여요. 안 보이는데 제가 가지고 와서 물을 요만치 <laughs> 너무 잎장이 안으로 오므러져 있고 진짜 그래서 안 되겠다, 너 좀 이틀 동안 물을 살짝 살짝 놓고 물을 조금 먹이고 또 한번 또 살짝 <laughs> 먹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하는 공간 서늘한 공간에다가 이틀 밤을 여기서 같이 있었네요. 그랬더니 좀 잎장이 펴지는 듯 하고요. 잎장이 진짜 얼마 안 되게 좁아졌었어요. 되게 작아져서 너가 러스트 네일이 맞는가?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서 물을 먹였더니 살짝살짝 두 번을 줬더니 이렇게 조금 아이들이 싱싱함을 되찾았어요. 그래서 이런 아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아이, 이것도 제가 물은 먹였지만도 아직도 물이 고파가지고 물이 고파서 아직도 조금 얼굴은 덜 펴졌어요. 근데 러스트 네일이 좀 얼굴이 좀 다양해요. 얼굴이 좀 다양해서 요런 러스트 네일도 있고요. 제 거 러스트 네일 한번 볼까요? 제가 가지고 있는 러스트 네일. 손톱이 <laughs> 아주 <laughs> 손톱이 아주 날카로워요. 그렇다고 막 이게 억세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. 지금 물이 많이 고프고 요 아이를 작은 분에 있는 아이를 러스트 네일 맞죠? 2023년도 6월 13일 날 제가 이 바가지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줬어요. 그랬더니 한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물이 들었다 빠졌다, 입장이 지금 하엽이 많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바가지 화분에다가 심으면 제가 또 마사로다 또 복토를 우회를 해주는데 해주는 것도 있고 못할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보면 목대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. 꽃대는 잘라 빼줘야 되는데 <laughs> 이렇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꽃대를 당기면 이게 빠진답니다. 여기 빠지는데 이렇게 꽃대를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. 꽃대가 조금 아직 덜 말랐을 때 빼면 그게 잘 빠지지도 않거니와 그쪽으로 균이 침투할 수 있어서 꽃대는 이렇게 완전히 다 마른 다음에 잡아당기면 쏙 빠진답니다. 그래서 물도 지금 이제 조금 서서히 들어가는 과정이고, 23년도 6월 달에 제가 여기다가 식재료를 해놨으니까 시간이 1년하고도 거의 두 달이 돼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런 아이들하고는 좀 생김이 다르죠. 요런 아이들하고는 좀 생김이 다른데 요런 아이도 있고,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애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적심이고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있네요. 목대도 튼실하고 목대도 애기 손가락만큼은 되네요, 여기가. 그래서 하엽되면서 보니까 아, 너도 상태는 괜찮구나. 조금만 더 물을 좀 충분히 주면 방실방실 하겠다. <laughs> 그래서 요런 아이 3두도 있고 4두도 있고요. 그래서 요런 아이 가지고 왔다고 소개해 드려요. 그래서 요렇게 이거는 깍지가 아니고 펄라이트. 그래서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다 위로 올라와 있어요. 목질화가 돼가지고. 그래서 요런 아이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물을 제가 먹인다고 먹였는데도 그렇게 충분하지는 않아요. 충분하지는 않고 그냥 살짝만, 진짜 목 죽일 정도로만 조금만 위에다가 줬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또 안 보셨죠? 요 아이는 여기서 분지를 하고 있고, 요 입장이 좀 수상하긴 하네요. <laughs> 아파서 수상한 게 아니고 <laughs> 아시겠죠? 왜 수상한지. 농장에도 가면 그런 아이들이 가끔씩 껴있어요. 아, 너 오늘 나한테 가서 나 득템 좀 해보자 그러면 <laughs> 사장님 말씀이, 아, 우리 일하는 직원이 그런 거 분간을 못해서 그냥 거기 있는데 그거는 죄송해서 안 돼요. <laughs> 이러면 아쉬운 맘 달래고 그냥 다시 옵니다. <laughs> 요 아이 조금 돌기도 조금 나오는 듯하고 좀 수상하고, 여기는 분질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요런 아이도 있고, 요 아이 <laughs> 제가 웃는 거에는 이유가 있어요. 웃는 거에는 이유가 있는데 요 아이 얼굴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두수 많고 수형 괜찮은 아이를 가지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목대 보이시죠? 하엽 다 제거했고요. 흙도 괜찮고 흙은 많이 유실이 됐지만 분갈이 못 하신다 그러면 밑에다가 흙 채우고 복토해서 요만치 올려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흙이 지금 한 1cm가량은 소실이 됐으니까. 그래서 요 아이 셋, 넷, 다섯, 여섯, <laughs> 일곱, 여덟, 너를 어떻게 할까? <laughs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어떤 분한테는 이런 게 갈 수도 있고요. 어떤 분은 그래도 나는 두수 적어도 얼굴 반듯하네 주세요 그러는 분도 계시고요. 각자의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러스트 네일, 요렇게 러스트 네일이 좀 길쭉하면서 입장이 길쭉하면서 더 날카로운 손톱을 가진 애도 있고, 안 그러면 입장이 조금 작으면서 도톰하면서 그런 러스트 네일도 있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러스트 네일 보셨잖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러스트 네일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손톱이 물이 들으면 손톱이 더 빨갛게 들면서 더 날카로워 보일 텐데 지금은 뭐 물드는 시기가 아니니까 어쩔 수 없고, 아쉬운 거는 <laughs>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러스트 네일 소개해드려요. 그래서 아직도 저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좀 자주 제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아, 이렇게 올려도 되나 싶은 <laughs> 노파심이 자꾸 생겨요. <laughs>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. 또 다육이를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하는 마음에 또 아이들 입고시킨 거 그냥 입고시켰다, 너 그냥 판매대에 올라가서 시집가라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좀 한번 살펴본 다음에 그래야 저도 더 또 기분도 좋아지고, 그래서 이런 시간 가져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잠시 후에 또 다른 아이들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러스트네일입니다.